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지점들에 있어서 잘 캐치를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이건 편지다 라는 그거를 그 가장 큰 대전제를 계속 끝까지 가지고 가신다면 저희가 하는 어떤 언어나 연기의 어떤 재밌는 부분들을 분명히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준이치 같은 경우에는 준이치가 그 대사 중에도 그런 말이 있는데 약간의 거짓말을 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사실 관객분들께서 보시기에 앞부분서부터 요만큼씩 거짓말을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 부분들을 캐치를 하신다면 훨씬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처음 보시면은 잘 잡아내지 못하실 텐데 두 번, 세 번 보시면은, 그렇다고 제가 또 너무 티내고 나 이거 거짓말입니다 라고 연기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연기를 안 하지만 관객분들께서 제발 좀 발견해 주시길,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.
<laughs> 맞아, 나도. 처음에 대본 봤을 때도 대본을 10번 읽은 거, 20번 읽은 거, 지금 저희가 공연할 때 매번 다르고 매번 알아가는 것들이 있어서 진짜 저도 아까 같이 말씀드린 거지만 1, 2장이 망망대해고 정말 <laughs> 완전 언덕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사실 거기서부터 다 깔려 있잖아요.
네네. 맞아요.
특히 저도 1, 2막에 너무 많은, 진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오빠한테 말씀드렸지만 진짜 궁금한 건 하나인데 돌려 돌려 가면서 말하다 보니까 그렇게 말이 많아진 거예요.
네.
이 마리코 성격이 배려도 하다 보니까 이걸 우리가 약속한 게 있어서 우리가 그때 이 사건에 대해서 다시 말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상처받지 말아야 되는데 이걸 다 돌려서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아진 거거든요.
네.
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좀 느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.
네.
예.
그래서 마리코의 그 심정을 따라가시다 보면 훨씬 더 또 다이나믹하게 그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네.
네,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어린 준이치와 마리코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간략적으로 힘들었거나 어려웠거나.
아, 저희예요. 저희 힘, 아.